민주, 인권, 평화, 경제 파탄으로 얼룩진 광주. 이제는 끝내야 합니다. 민주당의 오만과 독선. 광주 정치가 만든 삼십 년의 오욕의 역사. 막대기만 꽂아도 당선되는 광주 민주당의 독점 정치. 공천이 곧 당선이라는 호남민주당의 구태 정치를 이제는 끝내야 합니다. 광주 유권자의 삼십칠 퍼센트 이상이 민주당에 대한 대안 세력을 찾고 있습니다. 우리 통합진보당이 대안 세력이 되겠습니다. 민주당에 맞서 당당하게 민주당을 한 번 이겨본 광주의 역사가 이루어져야만이 광주의 진정한 민주, 인권, 평화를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.